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어, 캔 고, 고등어 통조림으로 우거, 배추 우거지 넣고 해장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왜냐면 요즘에 연말 연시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술을 요즘에 자주 가까이 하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이거를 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제가 그걸 할 양만큼 지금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 제가 여지껏 한 이달 말 가면 오 개월인데 어, 이거 월계수 잎이에요. 말린 월계수 잎. 월계수 잎을 여기에다가 두 장을 넣고 끓였어요. 왜냐면은 어, 고등어 통조림이 어, 그렇게 많이 비린내가 안 나요. 생물하고 틀려요. 이거는 통조림은. 그래도 어, 이거를 제가 넣었어요. 넣고 이제 이렇게 다시마 넣고 이렇게 무 넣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요거를 일단은 건져내고 이게 먹을 만큼의 양을 물을 끓여요. 저는 항상 손이 커가지고 <laughs> 국물을 막 아니 하면은 요즘에 날씨 또 추우니까 두 끼는 먹어야 될까 이거. 여름에는 뭐 그래도 해가지고는 그냥 한 끼 후딱 먹어버렸는데, 아 여름에는 뭐 그냥 뭐 오이 냉국이 최고죠. 여름에는. 이래가지고 끓이니까 이렇게 국물이 아주 그냥 진하게 잘 우러났어요. 여러분들 이거 배워서 어, 연말에 여러분들 술을 접하니까 어, 한번 이렇게 저한테 배워보세요. 네. 이제 우거지를 제가 삶아, 저번에 김장할 때 배추 우거지를 삶아가지고는 냉동실에 넣어갖고 이런 걸 다 이렇게 거, 떼냈어요. 떼냈어. 이것도 먹으면 뭐 무기질이 있어서 좋다는데 저는 좀 질길 것 같아서 급냉을 해갖고는 이렇게 했어요. 그래갖고 요거 통조림 한 캔 지금 그냥 다 넣어도 괜찮아요. 제가 이것도 미리 따놓으려다가 여러분들이 아 저거는 어떻게 하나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거예요. 이거 어차피 다 뭉개야 돼요. 이게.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이게 봤을 때는 이, 어, 식구들이 먹을 만큼의 그 물을 잡으셔요. 국물을. 저는 이제, 어, 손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지금 제가 끓이는 양이, 어, 한 오 인분 정도? 그 정도예요. 그게 이제 이거 우거지 이제 넣어야지.
어, 우거지를 넣는 것보다가 요거요. 우거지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넣어도 되고, 제가 음, 이렇게 일단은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음. 급냉시켰더니 아주 이 겨울에는 이 우거지 또 넣고 뭐 생선 졸여 먹어도 되고 우거지 국 끓여 먹어도 되고. 오늘은 제가 국물을 좀 진하게 할 거니까 이거를 저기 하세요. 된장을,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어, 육 대 사 비율로, 그러니까 된장이 육십 퍼센트고 고추장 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수북하게 지금 제가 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응. 된장이 두 숟가락이면은 고추장은 한 숟가락만 넣으세요. 이렇게 넣고요. 이제 이거를 잘게 이렇게 썰어요. 썰어서 이렇게 넣어요. 칼을 좀 칼을 칼이 덜, 덜 들어가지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늘을 이렇게 수북하게 이렇게 만큼 아주 푹 수북하게 두 스푼 넣으세요. 왜냐면 음, 이게 생선 이런 거는 관련되는 음식은 좀 이렇게 마늘이나 이런 거 좀 넉넉하게 넣으셔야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좀 비린내가 좀 나니까. 음, 오늘은 이걸 넣어야 되겠다. <clears throat> 여기에는요, 생강 분말 이렇게 수북하게 한 스푼만 넣으세요. 제가 <clears throat> 생선을 이렇게 그릇에다가 으깨 가서 넣으면 되는데, 어차피 이게, 어, 통조림이라서 물렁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숟가락이나 국자로 이렇게 하면은 다 이렇게 부셔져요. 예. 네. 이렇게 해서 펄펄 끓여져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게 또 있죠. 음.
벌써 이것만 봐도 그냥 밥 한 공기 말아 먹고 싶네. 그리고 이제 빠지면 안 되는 거. <laughs> 제가 쓰는 거 요 스푼에, 커피 스푼이라고 해도 돼요. 커피 이렇게 수북하게 한 스푼 넣으세요. 이거 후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이렇게 한 두 스푼 넣으셔요. 이게 쉽게 말하면은 어, 저기만 틀리다 뿐이지 해장국에는 어차피 나중에 뭐 다대기를 이렇게 놔서 먹을지, 근데 저는 지금 몽땅 다 때려놓고 끓이는 거예요. 그냥. 응. 다대기 별도로 얹어서 먹어도 되는데, 아고 벌써, 벌써 맛이 나는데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파를, 네. 파를 요럴 때는 아주 요런 게 육개장이나 닭개장이나 이렇게 해장국에는 아주 좋아요. 뭐 이렇게 숭숭숭숭숭 썰어 넣어요. 그냥. 뭐 애기들이 있는 집 같으면은 제가 오늘 뭐 이렇게 과일 탕수육이나 뭐 튀기는 거 안 그러면은 뭐 이렇게 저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현재 우리 집 여기에는 이제 조그만 애기들이 없으니까 어른들 먹는 위주로 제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땡초 두 개만 넣어야지. 일단은 파를 좀 많이 넣는 게 좋아요.
아우, 맛있는 냄새가 나면서도 아주 입에 침이 고이는데요. 네, 이렇게 팍팍 끓여요. 네. 제가 여기 육수물을 어, 진하게 우려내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어, 좋은 게 뭐냐 그러면은 그 통조림, 그 고등어 통조림이 다 간이 돼 있어 가지고는 거기에 좀 이렇게, 어, 다른 간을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우리가 흔하게 이렇게 보면은 통조림을 갖다가 김치 넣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지져 먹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래갖고는 여기에 이제 된장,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그러니까 육 대 사 비율로 된장이 세 스푼이면은 고추장은 어, 한, 한 스푼 반 내지 두 스푼 그렇게 넣고요. 그리고 이제 마늘을 수북하게 제가, 어, 요 쓰는 스푼으로 두 개 넣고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고춧가루 두 스푼 넣고, 그리고 후추 조그만 스푼으로, 그 티스푼으로 하나 넣고, 커피 스푼으로. 그래서 지금 벌벌 끓고 있어요. 그리고 땡초 착착착 다져가지고는 한 두 개. 나는 또 더 매운 거 먹고 싶다 이러면은 더 넣어도 괜찮아요. 그거는 자기 취, 취향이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숟가락으로 이렇게 고등어를 이렇게 좀 이렇게 으깨고 있어요. 벌써 끓는, 끓고 냄새 보니까 무슨 맛이 입에 침이 고이네. 그래서 팍팍 끓여주면 돼요. 왜냐면, 어, 저는 항상 이렇게 야채를 우거지 삶을 때 폭 삶아요. 살짝 삶아 놓으면은 어차피 된장국을 끓이든 뭘 하든 시간을 많이 줘야 되니까 저는 될 수 있으면은 시간이 빠른 시간에 빨리 할 수 있는 음식을 저는 그, 그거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에요. 왜냐면 어차피 하는 거 야채가 그 배추 같은 거 뭐 이렇게 그 무청 같은 거는 푹 삶아가지고 헹궈가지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비닐 랩에다가 거기다 넣어야 돼요. 비닐 이렇게 지퍼백이나 이런 데 넣어갖고 급냉시켜 놨다가 녹여 쓰면은 아주 금방 삶아가지고 한 것처럼 부드러워요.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좀 먹어서 간이 좀 뭐하다 싶으면 제가 여기를 좀 넣을게요. 술, 생강술. 예. 이거는 이제 원액 저기하고 틀려가지고 술을 좀 넣어야죠. 약간. 술을 넣어도 되고 맛술을 넣어도 되고 소주 넣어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항상 쓰는 거, 이건 저거예요. 멸치, 멸치 갈은 거, 멸치랑 새우 조금 넣어서 갈은 거. 그리고 이게 양념은 이제 끝이에요. 자, 이거 끝. 이제 푹푹 끓여가지고 먹기만 하면 돼요. 이게 다른 조미료는 안 들어갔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조하세요. 네.
다른 거 없어요. 이제 뭐 어차피 뭐 그 뭐 선지국이나 뭐 저기런 국이나 뭐 콩나물 해장국이나 콩나물 넣고 끓이면 콩나물 해장국 되는 거고. 근데 콩나물 해장국은 또 시원한 맛은 있지만 요거는 그 고등어 통조림으로 돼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한번 제가 적극 추천하고 싶은 그런 요리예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그 된장이 일단 들어갔기 때문에 그 생선의 비린내도 좀 잡아주고요. 생강술도 들어가고 고추장도 들어갔으니까 아주 맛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거를 하는 거는 아, 여러분들 이제 연말에 뭐 술 드시고 술을 드시든 뭘 하시든 신경 쓰고 밥 굶고 이러면은 속이 좀 쓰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에다가 겨울 김장김치, 그거 아니면은 이제 제가 또 한 거 고들빼기 김치, 그렇게 해가지고 밥 한 그릇 말아 먹으면 아주 뚝딱 뭐 다른 거 반찬이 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육수물 끓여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 우거지를 썰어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대파를 좀 많이 썰어 놓고, 오늘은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파가 싱싱하니까, 뭐든지 재료가 싱싱하면은 맛도 아주 그 일품이에요. 재료가 안 좋고 그러면은 맛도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고 그 비율만 잘 맞추면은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특허를 한번 내볼까 하는 생각인데 그건 농담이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그릇에 담아 볼게요. 아우, 맛이 깊은 맛이 나는데요. 비린내 한 개도 안 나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이거 너무 클까? 아이고, 치워야 돼. 이렇게 저어겠다. 음, 이건 여기에다가. 이건 경상도 쪽이나 저 바닷가 쪽 사람들은 엄청 이거를 아주 선호를 많이 하더라고. 옛날에 우리 아버지 이걸 되게 좋아하셨는데. <clears throat> 또 생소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이런 거를 접하고 살아가지고. <clears throat> 예. 저기 메리 크리스마스라 그래도 우리는 어른들은 우리는 그런 거 안 따져요. 우리는 그냥 뭐 구정, 신정, 추석 이런 그런 아주 어, 대명절 이런 거나 따지지. 뭐 젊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 나름대로 또 즐기고 살면 되는 거고, 우리는 일상생활은 늘 이래요. 그러니까 어, 음, 제가 오늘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음, 이런 것도 우리 몸에 필요한 그런 성분이 있는 거예요. 배추 우거지나 뭐 어? 무청이나 이런 거 다 뭐 김치를 담가 먹든 뭐 이렇게 시래기 나물로 해 먹어도 괜찮은데, 저게 이제 그 저거를 꽁치 통조림으로 해도 괜찮고요. 고등어 통조림으로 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생선이니까. 그래갖고 저는 이제 오늘 이렇게 고등어 통조림으로 음, 고등어 그 통조림 갖고 이제 해장국을 한번 해 끓여봤어요. 배추 우거지 썰어 놓고. 그래갖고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해 드시면은 일단은 이제 마늘을 듬뿍 넣으시고 이제 그 청양고추, 저는 땡초라고 표현을 잘해요. 청양고추를 막 잘게 다져가지고는 넣어갖고는 그렇게 푹푹 끓여요. 근데 그거로 이제 음 우리가 이제 제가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다시마랑 무랑 또 멸치랑 또 이렇게 양파랑 푹푹 끓여요. 제가 한 삼십 분 이상 끓였더니 그 노로스름한 그, 그 국물이 나왔어요. 그 위에 건더기를 건져내고 거기에다가 이제 양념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는 대파를 좀 이렇게 숭숭숭 많이 좀 썰어 놓고 이렇게 하면은 저기 끓여서 한 끓이는 시간은 음, 우거지가 푹 익은 거라서 그렇게 시간은 많이 안 걸려요. 준비 시간하고 이런 거 합쳐갖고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맛을 보고 간이 좀 싱겁다 싶으면은 어, 저기다가 뭐 집에서 이렇게 우리가 흔하게 먹는 분말 이렇게 저기를 갈아 놓은 거 흔히 쓰잖아요. 요즘 웰빙 웰빙 하도 해갖고 저도 저기다 이제 건새우하고 멸치하고 이제 갈았어요. 갈고 이제 육수물도 이제 그 표고버섯 말린 거 이런 걸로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제가 특히나 어 많이 한 거는 멸치하고 무하고 다시마를 중점적으로 많이 넣고 끓였어요. 그러니까네 어 뒷맛이 비린내도 안 나면서 구수하면서도 깊은 맛이 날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제가 적극 추천해 드릴게요. 한번 해보세요. 예, 감사합니다.